경기도지사님께 단독 직접적으로 질문하고 싶습니다. 화천대유는 누구 겁니까?
필요시에는 이것은 수사기관에서 반드시 강도 높은 수사가 진행돼야 되는 사안임을 저희가 오늘 의견 일치를 봤습니다.
우리가 MB 때 이명박 대통령 때 그걸 봤습니다. MB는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이걸 왜 되풀이해야 되겠습니까?
성남시 대장동 개발과 관련돼서 저한테 이제 사퇴해라, 수사해라 말씀하시는데 수사하는 거 저 100% 동의합니다.
예, 오늘 뉴스탑10은 1위부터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성남시장 재직 시절 대장동 개발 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한 신생업체와 유착관계가 있는 건 아니냐는 의혹으로 정치권이 꽤 시끄럽습니다. 진상조사 특별팀까지 꾸린 국민의힘의 목소리부터 먼저 길게 들어보겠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님께 단독 직접적으로 질문하고 싶습니다. 화천대유는 누구 겁니까? 이사가 성남시장 시절 추진했던 대장동 개발 사업의 시행사인 성남의 뜰 전체 지분 50%를 보유한 성남도시개발공사는 최근 3년 동안 1,830억 원을 배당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에 비하여 훨씬 적은 지분인 1%밖에 보유하지 않은 화천대유 일개 개인이 1% 지분인 5천만 원만을 가지고서 무려 577억 원을 배당금으로 받았다는 것인데 이거 어느 국민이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어떻게 공정한 것이겠습니까?
그 대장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김은혜 의원입니다. 그동안 일관되게 부동산 불로소득을 성토해왔던 이재명 지사의 소신과 너무 달라서 의아해집니다. 마치 짜고 친 고스톱처럼 주인보다 손님이 돈을 싹쓸이간 겁니다.
예, 제가 먼저 소개를 해보고 얘기를 풀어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의혹의 핵심 첫 번째, 이 화천대유라는 생긴 지 얼마 안 된 이 신생업체가 단 1%의 지분만으로 받은 배당금이 무려 577억 원에 달한다. 뿐만 아니고요. 이 회사의 실소유주가 개인 투자자를 모아서 SK증권에 신탁 형태로 지분 6%를 얻었는데 그 배당금 또한 여기에서 3,463억 원이다. 그러니까 이 화천대유 관련한 배당금만 모두 합쳐서 4천억 원이 넘기 때문에 공공개발이 아닌 개인에게 특혜를 몰아준 게 아니냐는 게 의혹 제기의 핵심입니다. 이제 조금은 이해가 좀 되셨을 것 같은데요. 먼저 이도운 의원님.
네네.
이 부분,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의 입김이 있었냐 없었느냐가 시작이 돼야 될 텐데 먼저 사실 이게 얼마나 이례적인 것부터 짚어봐야 조금 더 뉴스에 대한 이해가 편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애초에 이 사업은, 대장동 개발 사업은 이제 민영 사업으로 하려고 하다가 여러 가지 부정이 많다 이런 이제 문제가 제기되니까 2014년에 이재명 성남시장이 재선되면서 그럼 공공개발로 해보자 해서 시작이 된 겁니다. 그래서 그 성남시가 이 사업을 위해서 특수목적법인으로 성남의 뜰이라는 그 조직을 만듭니다. 여기에 성남도시개발공사가 50% 플러스 한 주 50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화천대유라는 회사가 5천만 원 1% 투자하고 SK증권을 통해서 투자자들이 3억 원, 그래서 6%를 가졌는데 사업을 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배당금이 어떻게 나눠졌냐면은 50% 투자한 그 성남도시개발공사는 3년 동안에 1,830억 원 배당받았는데 1% 투자한 화천대유가 577억 원, 그다음에 6% 투자, 3억 투자한 SK증권이 3,460억 원을 배당을 받았어요.
화면에 잘 나오네요.
그런데 그 SK증권이 또 투자해서 꽤 많은 돈을 벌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SK 그 투자증권은 실제로는 그 저기 절차만 처리하고 실제로는 6명의 개인 투자자가 있었던 겁니다. 화천대유 자산관리는 그 이 사업을 시행하기 1년 전에 이재명 당시 성남지사를 인터뷰했던 언론인입니다. 그리고 SK증권을 통해 투자한 6명도 이 그 언론인의 친구 내지는 대학 동문, 굉장히 특수관계인이라고 하니까 그렇다면 이 7명한테 무려 3억 5천만 원 정도 투자했는데 4,040억 원, 무려 1,000배의 소득을 안겨준 거 아니냐.
예.
그러면 이거는 너무나 큰 특혜가 아니냐. 이런 그 문제가 제기. 그럼 도대체 이걸 누가 결정한 거냐? 이재명 지사 결정한 거냐? 성남시에 누가 결정한 거냐? 이런 지금 의문들이 나오고 한편으로는 정치적으로 왜 또 문제가 되냐면 대장동 전체 해봤자 지금 5천 가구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재명 지사가 내년 대선에 약속한 게 250만 호 건설인데 5천 세대를 이런 식으로 했다면 250만 호 건설하는 과정에서 공급하는 과정에서 그럼 이런 식으로 할 거냐 이런 정치적인 문제를 제기할 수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화면을 좀 더 볼게요. 이두아 변호사님.
네.
그러니까 단 7%의 지분을 합쳐서 갖고 있는 두 화천대유와 SK증권이 4천억 가까이 배당을 받았고 절반 지분을 갖고 있는 성남도시개발공사가 1,800억 원에 불과한 배당금을 받았다.
네.
근데 이게 여기 보면 자산관리회사는 배당금 사실 받지 않고 위탁 수수료만 받는다. 그게 뭐 일반적이다라는 주장도 나오더라고요.
예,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이 구조가 이상한 게요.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자산관리 회사가 이렇게 배당금을 갖고 가는 게 특이하니까 이 경우에는 왜 이렇게 결정을 했는지, 누가 결정했는지, 어떻게 결정했는지를 밝혀줬으면 좋겠다. 이 얘기가 들어가고요. 두 번째는 공공이 택지 개발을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우선주랑 보통주를 나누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상한 게 아니 50% 이상을 투자한 회사가 왜 적게 갖고 가고 그 조금 투자한 회사가 회사나 아니면 그 개인들이 증권회사를 통해서 투자한 사람들이 많은 이익을 갖고 갔냐. 공공 이 부담, 위험 부담은 공공이 지고 그다음에 개발 이익은 왜 민간이 많이 갖고 갔는지 이상하잖아요.
예.
근데 이 방법이 보통주와 우선주로 나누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는데 공공이 택지 개발할 때 보통주랑 우선주 나누는 거 못 본 것 같거든요. 아까 말씀하신 자산관리 회사가 배당을 갖고 가는 것도 특이하고 이렇게 공공이 택지 개발하는데 보통주랑 우선주를 나눈 것도 이상하고 그리고 보통주를 다 그 개인이나 그 화천대유 이 이름도 되게 특이하더라고.
예.
이 회사가 갖고 가고, 예.
그 이름 얘기도 잠시 해볼 겁니다.
SK증권에서 이제 개인들이 모아서 투자한 거기서 다 갖고 가고 보통주를. 그리고 이 공공에서는 성남도시개발공사에서는 우선주를 갖고 간다는 것도 이상한 거예요. 보통주가 의결권이 있거든요. 그럼 보통 우선주는 배당을 많이 받고 의결권이 없고 보통주가 배당은 좀 적게 받고 의결권을 갖고 있는데 이 회사들은 일부가 보통주를 자신들이 다 몰아갖고 있는 거를 기화로 보통주가 배당도 많이 받아가는 걸로 의결을 한 거예요.
그럼요.
이것도 너무 이상하니까 이거를 밝혀달라 이거죠.
보통주와 우선주의 차이점에 대해서 지금 이 변호사님이 설명을 해주셨어요. 김광삼 변호사님.
네.
그 사이에 화면이 바뀌었는데 논란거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당금 말고도 이후에 여기 임대주택 부지, 아파트 단지 경쟁 없이 단독으로 따냈다. 그럼 배당금 이외의 수익금도 여기가 또 가져가는 게 문제가 있다. 뭐 이런 의혹 제기도 있습니다.
지금 이제 6천억, 3년간 6천억 배당금이 있었는데 이제 그 중에 한 4천억 정도는 이제 가져간 걸로 돼 있죠. 그런데 여기에 플러스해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 대장동 개발 지역이 12구역으로 나눠져 있다는 거예요.
예.
근데 거기에서 한 4구역을 제외한 거기에서 입찰 과정 없이 이제 수의계약으로 다 가져갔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저 개발 부지는 굉장히 알짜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판교에서 한 1km 떨어져 있다고 하고 이게 남판교라고 부를 정도인데 사실 판교가 부동산은 얼마나 뜨겁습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저 부지를 갖게 되면 이것은 우리가 속칭 말하는 논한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엄청난 수익을 보장되는 그런 지역이단 말이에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것을 경쟁 입찰했을 때는 183대 1이라는 경쟁률, 왜 183대 1이 되겠어요?
예.
저기 입찰해서 따기만 하면, 입찰해서 당첨만 되면 저건 정말 어떻게 보면 뭐 신세가 필 정도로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지역이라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왜 이랬을까를 보니까 계약서에 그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업적 리스크가 있는 걸 대비해서, 그렇죠.
사업의 위험 부담이 있는 걸 고려해서.
그거에 대한 보상 차원에서 분양택지의 40%를 그냥 경쟁 입찰 없이 주기로 했다는 거거든요.
예.
근데 우리가 지금 대장동 개발과 관련해서 언론에서 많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복잡하게 생각을 해요.
예.
뭐 컨소시엄이 구성되고 특수목적법인이 설립되고 근데 이건 단순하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 대장 개발 사업이 어떤 사업인가? 이건 27만 8천 평이나 되는 엄청난 토지고요.
예.
그다음에 공사비만 1조 5천억입니다. 연립주택 공동주택이 5천 세대 이상 들어간 엄청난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과연 사업 리스크가 있었느냐? 그 부분을 검토를 첫 번째는 해야 하고요.
그러니까 위험성이 거의 제로에 가까웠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래서 위험성 제로가 아니라 이건 엄청난 수익을 낼 수 있는 개발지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고요. 중요한 부분은 이거예요. 지금 화천대유하고 그다음에 SK에서 들어간 걸 되는데 SK펀드는 1호에서 7호까지 있어요. 그러면 1호에는 또 화천대유 100% 지분 갖고 있는 사람이 또 1호를 들어갔거든요.
그러게요.
그러면 7명이 사실은 지금 3년간 6천억의 수익 중에서 지금 4천억을 가져갔다는 거잖아요. 그 추가적으로 2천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 화천대유가 여기에 들어가게 돼 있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볼 때 화천대유가 SK펀드의 6명 것도 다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는데 그 부분까지 조사가 돼야 한다는 거죠.
예. 예. 지금 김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배당금 수익 말고도 분양 수익, 부동산 수익까지 챙긴 거 아니냐. 위험 부담이 없었지 않았냐라는 의혹 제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근데 다음 화면을 좀 볼까요? 언론의 관심도 커지고 논란이 커지니까 일부 언론이 화천대유 총괄 임원과 인터뷰를 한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부동산 가격의 폭등으로 우리도 예상치 못한 이익을 얻게 된 천운인 사업이었다. 오히려 현 정부의 문재인 정부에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 김관옥 교수님, 이거 어떻게 보세요?
저 말이 진실에 가깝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2014년, 15년으로 돌아가면 그 당시에 박근혜 정부 때죠. 최경환 재경부 장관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빚내서 집 사라 그랬어요. 그만큼 이제 사실상 부동산 경기가 굉장히 땅에 떨어졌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성남시에서는 LH가 원래 2004년에 이거를 이제 분양하려고 했다가 뭐 뇌물 사건이다 뭐다 해가지고 사실상 이걸 분양권을 포기를 했단 말이에요. 이 택지 조성 사업권을. 그리고 나서 이것이 방치돼 있던 것을 사실상 성남시가 가져와서 그럼 공공으로 공공성을 띈 그런 민간과 공공이 함께하는 그런 사업으로 해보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는 상황 속에서 5,500억을 우리한테 먼저 줘라.
예.
뭐 이게 이제 그때 당시에 어떤 계약 조건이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상 민간에 다 맡겼다 그러면 지금 뭐 민간에 그 당시에 참여했던 사람들은 뭐 어마어마한 뭐 수익을 받겠죠. 그런데 그나마 이제 그 당시에 사실상 5,500억이라는 돈을 성남시는 받아왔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과정 속에서 지가가 지금 엄청나게 폭등하면서 이런 현상이 발생됐다. 뭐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러면 왜 이 분들이 그런 어떤 것에 참여를 하게 됐고 뭐 이런 지분 구조를 갖게 됐고 이 부분은 이제 조사를 해봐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화천대유가 누구 것이냐라고 한다 그러면 지금 이제 이재명 지사 거라고 지금 나름 뭔가를 이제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 그런 질문이지 않습니까?
야당에서는요.
그렇죠. 근데 그러려면 예컨대 지금 곽상도 의원 아들이 지금 뭐 예컨대 7년 동안 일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곽상도 의원이라는 다른 당의 어떤 아들을 사실은 뭐 이재명 지사 거라 그러면 그 비밀 다 나갈 텐데 그거를 거기 채용해 놓고 7년간을 그렇게 하겠어요.
예.
그러니까 저는 그런 부분들이 이게 지금 여러 차례 걸쳐 수사가 된 거거든요. 그러면 수사가 재수사가 되려면 뭔가 새로운 의혹, 그 이재명 지사 관련된 뭔가가 나와줘야 되는데 그거 없이 계속 이 부분을 다시 선거 처리라 그래가지고 왜냐면 이거 경기지사 선거 때도 올라왔던 거거든요.
알겠습니다. 예.
계속 이거를 재탕, 삼탕 하는데 뭔가 근거를 갖고서 얘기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보는 거죠.
곽상도 의원 케이스 사례는 잠시 뒤에 또 있으니까요. 그때 한번 더 논의를 해보도록 하고, 이두아 변호사님.
예.
실제로 정말 뭐 김관옥 교수님도 말씀하셨다시피 이 말은 맞는 거 아니냐. 문재인 정부 전후로 부동산 폭등했기 때문에 이걸 단순히 뭐 이 본인들이 나는 부동산 이렇게 뛸지 모르고 우연찮게 투자해서 이 정도의 수익을 거둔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할 수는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이게 사실은 국민의 역린을 건드린 거죠. 부동산 특혜 의혹이고. 그리고 여당 내의 대선 지지율 선두의 현직 지사에 연루됐을 가능성을 이거는 일부 언론 보도로 시작이 됐다고 주장을 하지만 뭐 그 전부터 있었던 얘기고요. 뿐만 아니라 여당의 대권 주자들도 계속 의혹 제기를 해요. 이거 밝혀봐야 된다. 그리고 성남시의회 의원들이나 경기도의회 의원들도 이와 관련해서 자료 제출 요청을 해도 이사회 회의록이나 이런 게 잘 안 나온다. 그리고 세금 계산서, 세금 그 정보를 확인하려고 해도 이게 잘 안 된다. 그래서 소유 구조를 밝힐 수가 없으니까 이 부분을 그 주민들을 대신해서 밝혀야 한다는 얘기가 있고요. 청와대 청원도 그래서 올라간 거 아니겠습니까? 그분들이 고민을 많이 했다는 거 아니에요, 입주민들이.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게 사실 이런 택지 개발은 토지 매입, 인허가, 분양 이 세 개가 문제인데 분양은 여기는 걱정할 필요가 없고 인허가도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있잖아. 토지 매입도요. 그러니까 그 리스크하다는 말이 적절치가 않은 거예요. 그랬을 때 특혜를 왜 보통주랑 우선주랑 안 나누는데 나누고 그것도 보통의 통상적인 경우에는 보통주가 배당을 적게 갖고 가는데 이 경우는 보통주가 다 배당을 갖고 가고 이런 게 너무 이상하니까 저희가 선입견이나 편견을 갖지 말고 절차적 정당성을 따져보고 잘못한 게 있으면 특혜 의혹이 있으면 이 부분에 대해서 밝혀내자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어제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도 국민의힘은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거론했습니다.
저런 수익률이 과연 가능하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총리님께서 좀 어떤 느낌을 가지고 계신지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뭐 제가 뭐 이런 내용을 잘 몰라서 그렇겠습니다만은 조금 상식적이지는 않다.
이러한 사건 지금 총리실과 빨리 중앙정부에서 이러한 부분에서 감사를 하고 빨리 공수처에서 이걸 압수수색을 해야 됩니다. 왜 가만두십니까?
벌써 몇 차례 감사라든가 심지어 관계당국의 수사조차도 있었다는 게 주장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여튼 이 문제에 대해서는 현재 정부가 좀 나설 수가 없는 상황 아닙니까? 지금 현재 열심히 뛰고 있는.
왜 못 났습니까? 정치적인 부분과 행정적인 부분은 별개입니다.
김부겸 총리 뭐 상식적이진 않다라고 얘기하면서도 혹시 절차상 감사 결과라던가 이런 게 있는지 확인해 보겠다. 일단은 좀 원론적인 입장을 좀 어제 총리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상식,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어느 정도의 수익률을 기대할까요? 부동산이든 금융이든. 1000% 수익, 어느 야당 의원은 뭐 11만 퍼센트 수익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 수익이면은 우리가 30억짜리 로또를 100번을 넘게 맞아야지 올 수 있는 수익이고, 우리가 서울 아파트가 급등했다고 그래서 굉장히 논란이 많지만 그것도 4년간 90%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1000% 수익이라는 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거고, 그 점에서 김부겸 국무총리도 비록 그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여권의 그 가장 유력한 대선 후보임에도 불구하고 상식적이지는 않다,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지금까지 여러 번 감사도 있었고 무슨 또 수사도 있었다고 하지만 이렇게 여론의 관심이 뜨거운 상황에서의 감사나 수사는 아니었고 또 이재명 지사가 지금은 여당의 유력한 대선 후보로 부상한 상황에서 이런 문제가 불거졌기 때문에 철저하게 다시 한번 조사를 해야 될 필요가 있고 여러 가지 지금 드러나 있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왜 그렇게 우선주, 보통주 수익 배분을 그렇게 결정을 했는지, 왜 일주일도 안 된 회사에게 몰아줬는지, 또 그 회사가 공모를 신청한 지 하루 만에 선정을 했는지, 성남시의회에서 이 부분을 보려고 그랬는데 자료를 왜 안 주는지, 이미 드러난 문제부터 수사를 하고 거기서 문제가 확대된다면 더 수사도 확대하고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조국 흑서의 저자로 잘 알려진 이제 김경률 회계사, 김경률 대표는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870만 원 투자해서 100억을 받고 그러면 도대체 주주들은 누구냐? 위험은 공공이 지고 국가가 지고 지자체가 지고 수익은 개인이 가져갔어. 어떤 개인이? 화천대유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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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명이 SK증권 주식회사로 은폐했던 것을 어렵게 찾아낸 이상은 빨리 밝혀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SK증권의 경우에도 3,460억을 배당받았다고 하는데 사실은 그 내막을 들여다보니 실제 소유자는 화천대유 소유자 김 씨와 그가 모집한 6명으로 구성된 특정 금전신탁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친구, 대학 동문 등 특수관계자들이라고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어떻게 우연의 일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 이 대장동 의혹이 정치권에서 꽤 들끓는 이유는 아마 핵심 의혹 두 번째 이것 때문일 겁니다. 이재명 지사와 화천대유의 실소유주가 도대체 무슨 사이냐는 건데요. 김광삼 변호사님. 그래서 유착 의혹이 나오는데 일단 뭐 의견과 추론 배제하고 철저히 알려진 사실만 한번 두 사람의 관계를 만나보면 어떤 겁니까?
일단 뭐 성균관대 출신으로 알려져 있고요. 언론사 간부 출신이라고 해요. 그리고 그 당시에 참여하기 7개월 전에 이재명 당시에 이제 성남시장이었죠. 인터뷰를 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뭐 저 정도 가지고 특혜를 줄 그런 사이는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저 부분을 가지고 서로 친밀한 사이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부분이 아까도 저희가 얘기했지만 이 사건의 어떤 배당금이 사실은 공공개발이라고 하는데 그중에서 지금 뭐 3년 동안 한 6천억 배당금이라는 거 아닙니까? 근데 2천억만 성남 시민 쪽으로 갔어요.
예.
그리고 나머지 4천억이 실질적으로는 7명한테 배당이 된 거거든요. 그러면 사실 지금 화천대유가 이제 신생업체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전에 적어도 1조 5천억 정도 어떤 공사 그리고 뭐 5천 세대 그런다고 하면 이 정도의 큰 사안에서 어떻게 갑자기 회사를 설립해서 이 컨소시엄에 들어올 수 있냐는 거예요. 그럼 뭔가 연줄이 있겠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지금 SK증권이 특정 금전 신탁의 형식으로 6명이 들어왔다는 거죠. 그러면 뭐 800몇만 원 넣은 사람도 있고 5,500만 원 정도 신탁을 한 사람이 있거든요.
예.
그럼 왜 SK증권이라는 중간자를 거쳤을까? 그냥 투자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 자체가 일종의 신분 세탁이 아니겠느냐 그런 의구심을 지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이거 자체에 지금 이재명 지사 측에서는 전에 뭐 수사, 검찰에서 뭐 수사 결론이 난 사안이라고 하는데 아마 이 부분을 수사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 공사 과정에 있어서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수사를 했고 단지 우리가 말하고 있는 의혹에 대해서 수사를 대해서 아 이건 이재명 지사 관계가 없다 이런 수사가 있었다고 한다면 불기소의 결정문을 제시를 하는 게 맞다고 보고요. 마지막 한 가지, 지금 2014년도 15년도에 그렇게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았기 때문에 리스크가 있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예.
근데 2014년 15년도에 제가 알고 있기로는 당시에 우리가 노무현 정부부터 시작했던 신도시 있잖아요. 그러니까 혁신도시였는데 그 당시에 분양을 하고 그다음에 연립주택 같은 분양할 때는 경쟁률이 엄청 셌습니다.
예.
왜냐하면 미래의 이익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 자체는 리스크가 있는 사업이 전혀 아니었다, 저는 그렇게 봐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재명 지사를 직접 겨눈 국민의힘의 주장도 한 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화천대유를 아십니까? 그 회사 이름이라는데 참 독특합니다. 화천대유의 자회사 이름은 천화동인이랍니다. 둘 다 주역 64괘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요. 왜 이런 이름을 썼을까요? 참 이상하죠. 근데 이재명 후보는 대선 출마 선언에서 대동세상 이 네 글자를 핵심 키워드로 제시했습니다. 마치 이 회사들의 이름에서 한 자씩 따온 것은 아닌지 아무튼 그렇게 보여집니다.
정미경 최고위원이 말했던 그 천화동인 그 주장 얘기인데요. 이두아 변호사님.
예.
그래서 김경률 회계사는 실소유주 추적이 핵심이다. 그러니까 위험 부담은 왜 공공이 떠안고 수익은 민간이 다 가져가냐.
예.
그래서 이 베일에 쌓여있는 이 실소유주를 추적하는 게 핵심이다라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예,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공공개발은 기본적으로 개발 이익을 민간이 다 가져가거나 이런 걸 막기 위해서요. 공공에서 반드시 50% 이상의 지분을 갖고 있도록 돼 있어요. 이것도 그래서 50억 중에 25억 5천만 원을 성남도시개발공사 갖고 있는 거예요. 반보다 5천만 원이 더 있죠. 근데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런데 왜 보통주랑 우선주를 나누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또 보통주는 저 민간 일분 민간이 다 갖고 가서 사실상 4천억을 이 사람들이 갖고 갔냐. 보통의 통상의 공공개발이라면 이 4천억 중에서도 반은 성남도시개발공사 갖고 왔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민들이 갖고 와야 될 돈이 민간에 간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배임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누가 이 의사결정을 했느냐라는 게 사람들이 관심이 있을 수밖에 없는 사안이니까 이거를 왜냐하면 다른 시에는 조례나 규칙으로 50%를 반드시 50%를 초과해서 공공개발할 때는 공공이 갖고 있도록 하는데 그걸 위반한 거 아니에요. 보통주랑 우선주라는 걸 만들어서. 그래서 이 부분을 반드시 밝혀내야 되고 또 이상한 게요. 이 이제 지분을 1호, 2호, 3호, 4호, 5, 6호, 7호 해서 SK증권을 통해서 또 일부 갖고 있고 은행과 보험회사가 또 일부 갖고 있고 이런 게 있는데요.
예. 예. 예.
이 경우에는 아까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분양이 너무나 확실한 그리고 그 개발 이익 환수가 너무나 확실한 경우는요. 이렇게 증권회사 이런 데를 통해서 오지 않고요. 어떻게 하냐면 그 지방 공채를 발행해요. 지방 공채를 발행해가지고 팔아가지고 하지 800만 원하고 얼마 들었다고? 870만 원하고 5,500만 원을 모집하기 위해서 돈이 없어서요. 5천, 그럼 6천만 원이 부족해가지고 이렇게 한다고요? 그럼 지방 공채 발행하면 돼요. 그래서 왜 이렇게 했냐? 그리고 이렇게 하니까 SK증권이 들어온 것 같아서 누가 개인이 들어와 있는지를 숨긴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왜 민간이 이렇게 많이 갖고 갔는지 누가 갖고 갔는지 시민들은 궁금하죠.
알겠습니다. 예.